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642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엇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납니까? 여러분의 지체들 안에서 싸우고 있는 육신의 욕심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하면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간음하는 사람들이여, 세상과 벗함이 하나님과 등지는 일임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세상의 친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살게 하신 그 영을 질투하실 정도로 그리워하신다라는 성경 말씀을 여러분은 헛된 것으로 생각합니까? 자, 지금 당시 이 야고보서를 기록할 때에 내 문제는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다툼도 역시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 다툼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욕심에서 생긴다는 것이거든요. 바로 육신의 욕심입니다. 자, 그런데 욕심이라는 것이 얼마나 문제가 되냐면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하는 게 인간의 탐심이라는 겁니다. 또 탐내도 가지 못하면 다투고 싸우는 것, 이것이 교회 안에서도 일어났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4절에서는 간음하는 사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과 등진 사람들, 세상에 배인해 있는 사람들, 여전히 자신의 육체적인 욕심이 우선이 되는 사람들을 간음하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5절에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좀 더 강조하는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사실 5절에 인용된 구절은 성경 어디에도 없는 구절입니다. 다만 여러 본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여기서 질투한다라는 것은 인간이 어떠한 부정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서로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의 참된 진정한 우리의 가치가 드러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죄의 눈이 멀어서 다른 것을 탐내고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가지시는 안타까움과 또한 죄로 인해서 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요, 단순히 어떤 상하 복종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 사랑하는 관계가 될 때 비로소 그것이 창조와 통치의 질서에 알맞는 그런 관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죠. 6절을 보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리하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죄인들이여, 손을 깨끗이 하십시오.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여, 마음을 순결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괴로워하십시오. 슬퍼하십시오. 우십시오. 여러분의 웃음은 슬픔으로, 웃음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그 기쁨을 근심으로 바꾸십시오.
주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여 주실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신다고 합니다. 더 큰 은혜가 무엇일까요? 바로 10절에 나오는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것, 어떻게 높아집니까? 죄인에서 의인으로 높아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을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세상에서 유명해지는 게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죄인에서 의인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높이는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신다라고 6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어떻게 할 때 그러면 약한 유혹들, 세상의 정욕과 우리를 지금 괴롭히는 것들, 우리가 하나님께 멀어지게 하는 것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8절에서처럼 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까? 누군가와 가까워지려면 어떻게 됩니까? 자주 만나야죠. 자주 대화해야죠. 서로에 대해, 상대방에 대해 알아가야죠. 바로 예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은 예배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읽고 듣고 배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에 적용하는 삶, 기도하는 삶, 성도의 교제, 바로 이런 삶이 주님을 찬양하는 바로 이런 삶이 우리가 주님과 가까워지는 삶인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손을 깨끗이 하라는 말은요, 우리의 행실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었다라는 것은요, 예배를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인 것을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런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9절을 보십시오. 여러분은 괴로워하십시오, 슬퍼하십시오, 우십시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죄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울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애통하는 심령으로 회개할 때 웃음을 슬픔으로 그리고 기쁨을 근심으로 주님께서 바꾸어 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높아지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11절을 보면은요, 형제자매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자기 형제자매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율법을 심판하면 그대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시는 분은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이시죠. 그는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그대가 누구이기에 이웃을 심판합니까? 자, 우리는 서로 상대방을 비난할 권리가 없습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당신은 이것이 잘못이야 라고 함부로 정죄할 수 없습니다. 특히 누구요? 저요, 목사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목사가 정죄하게 하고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죠. 율법을 평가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있는 그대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목회자의 할 일이겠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말씀 어디 가서 좀 배웠다고 남을 비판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 줄 수 있어야겠죠. 물론 어떤 사람이 죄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에게 권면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판과 비난과 정죄와는 다른 것이죠.
자, 13절을 보면은요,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1년 동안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며 돈을 벌겠다는 사람들이여, 들으십시오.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에 지나지 않습니다. 도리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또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우쭐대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자랑은 다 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에게 죄가 됩니다. 자, 우리가 인생의 계획을 세웁니다. 어디 가서 이렇게 장사하면서 돈을 벌어야겠다. 그럼 뭐 돈 벌러 가는 게 나쁜 일이냐? 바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하는 활동들에 하나님이 배제된 활동들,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기도와 간구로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욕심을 따라서 타 도시에 가서 돈을 벌어야지 라는 것들, 바로 무엇이 우선이 되는 겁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보다도 그냥 물질적 이익이 우선이 되는 삶, 두 마음을 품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뭐 돈 버는 경제활동이 전부 다 그럼 나쁜 것이냐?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이 주님의 뜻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주님이 이렇게 야, 누구누구야, 이게 내 뜻이다 라고 알려주시던가요? 네, 그런 경우는 성경에 보는 아주 특별한 경우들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묵상하는 삶을, 그리고 성도의 교제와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바로 이 예배자의 삶을 살면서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과의 관계를 늘 유지하며 우리가 이런 경제활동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히 그냥 내가 좀 더 이익을 얻고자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또 다른 도시에 가게 되면 그곳에서 예배를 안 하게 될 수도 있고 등한시 여길 수도 있겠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그렇게 예배를 중심으로 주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16절, 17절처럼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성공하는 비결이야. 아, 이것이 좀 더 나은 삶이겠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무엇이 선이고 악한지 우리가 분별하지도 못한 채 이익을 따라만 나의 욕심과 나의 바램을 따라서만 살아간다면 여전히 우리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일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선과 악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선과 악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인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 우리의 바람이 삶의 우선순위가 될 때 결국에 뭐가 되는 겁니까? 선 넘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요, 내가 결정하고 통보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 결정했으니까 따라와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선과 악을 잘 분별하지 못하지만 주님께서는 선의 근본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해야 되는 이유, 주님께서 창조하시고 통치하셨습니다. 통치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바로 선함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예배와 또 말씀 묵상과 기도와 성도의 교제, 찬양을 통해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선함을 기준 삼아 늘 선악을 분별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영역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정말 우리의 생각과 판단 또 세상의 가치관대로 선 넘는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오늘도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우리 인도하여 주시고, 늘 주님께서는 질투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기보다 주님을 먼저 사랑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주님과의 애틋한 그 사랑의 관계 안에서 머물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선 넘지 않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